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 멍하니 하늘에 기대어 너의 안부를 묻곤 한다.
최고야. 너 반드시 날 봐야 될 거야. 반드시. 무섭지?
너도 가끔 조금 내 생각나긴 하니 흉내니 없는 이 노래를 혼자 오늘도 불러본다.
진짜 근데 그 네가 생각하는 무서움보다 더 무서운 걸 내가 보게 해줄게. 협박죄로 고소해? 공포가 뭔지 알게 해줄게. 내가 알고 있는 인맥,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거 총동원해서
쓸쓸히 걷다가 문득 너 생각났어.
내 인생을 걸을게.
허전한 맘에 술 한잔 한다.
너 이제 좆됐다. <laughs> 너 이제 완전 좆됐다.
내 손에 쥔 조각에 네 이름 지워가고 널 지우지 못하고
어, 다른 분들 영상 다 내려주시고 꺼져주세요. 넌 진짜 좆됐다. 어, 그리고 안티분들
놓지 못해
내가 하나하나 다 찾아가지 못하죠. 다 하나 찾아가지 못해요. 근데 어, 대가리들 몇 명은 다 반드시 찾아갑니다. 저 볼 거예요. 그 볼 때 제 눈빛이, 제 눈을 제대로 어떻게 볼지 참 진짜 엄청 궁금하다. 너 그거 알지? 예전에 어? 우리가 작업 들어갈 때 상대편들이 우리 눈, 눈빛 봤을 때 어, 그 눈빛 보여드릴게요.
아, 그래. 어차피 징역할 마음으로 가는 건데, 그런 거 하지 마세요, 형님.
야, 니네 끝났어.
같은
그럼 얘한테 얘기하고 수배 때리면 되겠네. 그 네가
정말로 사랑한다.
작업해라. 주소만 따줘.
너밖에 없는 나에게는 정말 세상이 잔인하다.
오케이? 뭐 한 오 년 살면 되지 뭐. 어? 내가 그래도 팬분들 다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
형님, 말도 안 되는 소리. 우리는 누가 오 년을 받아요.
야, 재해 폭행에, 어? 그, 나와, 나와.
아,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다. 아, 그러면, 아, 그러면,
거기다가 전자가 있잖아. 전자에 그런 게 있잖아.
때리지 말고, 괴롭히는 거 많잖아요, 형님.
나와. 형은 때려야 될 거야.